한미 양국의 장래 운명을 좌우할 중대한 사명을 지니고 미국 국무장관 존 포스터 덜레스 씨가 팔월 사일 여의도 비행장에 그 역사적인 한국 방문의 거도를 내려드렸습니다. 숙소에서 하룻밤을 휴식한 덜레스 장관은 다음 날인 팔월 오일 경무대 관저에 대통령 각하를 방문, 아이젠하워 대통령의 친서를 전달하고 즉시 중대회담에 들어갔습니다. 회담의 여가를 이용하여 덜레스 장관 일행은 대통령 각하를 비롯한 정부 각료들의 안내로 우리나라 호적 궁전을 시찰했습니다. 그리고 조선호텔에서 열린 덜레스 장관 환영 파티는 한미 양국 요인들이 다수 참석하여 한미 양국의 영원한 우의를 상징하는 듯 활기가 충만한 환담 속에 시동되었습니다. 드디어 역사적인 한미 공동방위조약의 체결. 팔월 팔일 오전 열 시 경무대에서는 한미 양국 간의 유대를 일층 강화하고 반공태세를 공고히 하는 한미 공동방위조약의 역사적인 조인이 우리나라를 대표한 현 외무부 장관과 미국을 대표한 덜레스 장관 사이에 성립되었습니다. 덜레스 장관은 이날 복잡다단한 정세 밑에 분망하신 정무의 틈을 타서 낚시질을 즐기시는 이 대통령께 낚시도구 일식을 선물했습니다.
이날 영 시 십오 분 한미 공동방위조약 체결의 역사적인 사명을 완수한 덜레스 장관 일행은 이 대통령 각하 부처를 비롯한 내외 귀빈들의 열광적인 환송을 받으면서 여의도 비행장을 떠나 일로 귀국의 도에 올랐습니다. 칠월 십칠일 대통령 각하께서는 손 국방장관을 대동하시고 헬리콥터로 우리 국군 제삼 군단을 방문하시고 군기를 수여하셨습니다. 장호한 군악소리 우렁차게 울리는 가운데 군기를 수여하신 대통령께서는 창설 이래 제삼 군단에 거둔 혁혁한 전공을 높이 찬양하시고 일층 분발하여 중체관수에 힘쓰라는 요지에 훈시를 하셨습니다.
군기 수여식이 끝난 후 대통령께서는 야전병원에 발을 옮기시어 입원 가료 중에 있는 상위 용사들을 위무 격려하셨습니다. 조국의 운명을 쌍견에 걸머쥐고 뉴욕에서 열리는 유엔 총회에 우리나라 대표로서 참석하게 된 현 외무부 장관을 수석으로 하는 대표단 일행이 팔월 십삼일 비나리는 서울역을 출발하여 일로 그 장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삼천만의 숙원인 한국 통일 문제를 논의하게 될 이번 유엔 총회. 이제 삼천만의 수교를 한몸에 지니고 이 회의에 참석하기 위하여 떠나는 대표단 일행. 대표단 일행의 건투와 성공을 빌어 맞이하는 각계를 대표하여 참석 나온 인사들과 장도에 오르는 대표단들 사이에는 굳은 결의와 민족의 감정이 교류되었습니다. 가열처참한 동남 삼 년, 그동안 멸공선전에서 영전 감수하여 영웅적인 노력을 찬양하는 동시에 경제적인 고통 속에 처해 있는 한국 국민에게 우리의 표시로 보낸 아이젠하워 미국 대통령의 선물인 레이션의 전달식이 칠월 삼십일 수많은 서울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미 제팔 군 사령관 테일러 장군과 김 서울특별시장에 의해서 거행되었습니다. 테일러 장군이 이 선물을 보낸 아이젠하워 대통령의 취지를 진술하자 김 서울특별시장은 이 우애에 넘치는 선물을 감사히 받는다는 요지의 답사를 했습니다.